팰리세이드 투명 언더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일단 시공하기 전에 여기 엔진 커버 있는 부분, 그 다음 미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커버 있는 부분에 누유가 있는지 검수를 하였습니다. 다행히 이 차는 깨끗한 상태로 출고를 하였습니다. 엔진, 미션 모두 코팅을 하였고요. 여기는 등속이라든가 쇼버, 그 다음 볼트라든가 너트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출고됐을 때 용접 부분을 따라서 페인트가 조금씩 까져 있었는데요. 모두 다 방청 도장 후 투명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미션이라든가 이런 전기장치 부분 모두 다 코팅이 됐고요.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바퀴 회전력에 의해서 엔진이든 미션이든 모두 다 염화칼슘으로 범벅이 되죠. 그래서 염화칼슘 방지를 하려면 염화칼슘이 묻는 모든 곳에 코팅을 해야 염화칼슘 방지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품 속에도 마찬가지고요. 이너왁스라든가 투명 코팅제를 이용해서 안쪽에 코팅을 하였습니다. 바닥면 쪽을 보겠습니다. 바닥면 쪽을 보면 이런 고무마개가 있는데요. 이 안에 코팅을 하려면 이것을 개봉을 한 다음에 안쪽에 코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배수로가 1mm 채 되지 않고요. 대부분 막혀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두껍게 코팅을 하게 되면 물 배수에 지장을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 물 배수인데요. 여기에 지장을 주면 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머플러도 다 마찬가지 코팅을 하였습니다. 머플러 코팅을 하기 전에 이쪽 그 표면에 사포를 이용해서 가공을 한 다음 내열 온도 최소 600도 이상 되는 내열 페인트를 이용해서 이런 곳에 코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프로펠러 샤프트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곳에 코팅을 하게 되면 사실상 주행 중에 떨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투명 코팅제는 전혀 간섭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곳에 모두 다 코팅을 합니다. 다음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염화칼슘이 머물기 때문에 물이 머물 수 있는 이런 부분, 요게 히터 파이프인데요. 이런 곳에 녹이 나서 히터 파이프가 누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누수가 잘 되는 곳은 이런 곳이죠. 호스하고 파이프랑 만나는 이런 틈새, 이런 틈새로 염화칼슘도 머물고 물도 머물죠. 그래서 이런 곳에 방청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커넥터 부분도 있습니다. 나중에 예를 들어서 이쪽에 정비를 한다라고 보면 커넥터 빼면 잘 빠지니까요. 가끔씩 뭐 잘 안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건조되면 아주 잘 빠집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볼트라든가 너트 코팅을 해놔도 정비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잘 풀리고 잘 빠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요즘 차는 이런 식으로 전기장치 부분이 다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다 노출이 되어 있는데 빗길 주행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겨울 되면 고압 하부 세차를 하게 되는데요. 고압 하부 세차는 이런 커넥터 안쪽으로 물이 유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쪽으로. 그래서 이런 쪽에다가 절연 코팅을 하게 되면 습기 방지 코팅이기 때문에 실보다 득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에 물도 머물기 때문에 물이 머무는 곳을 그쪽에 꼼꼼한 방청이 필요하죠. 이런 곳에 염화칼슘도 들어가고 오염물도 들어가죠. 그래서 이쪽 하단 부분에 머무니까 이 하단 부분에 녹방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래 보시면 이런 마개 있죠. 보통 보면 이쪽에 마개가 막혀서 나오는데 이건 없네요. 물이 유입이 되면 이쪽으로 빠지게 되죠. 그런데 마찬가지 물 배수 라인이 1mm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재질로 두껍게 코팅을 하게 되면 이쪽 부분은 100% 막힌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투명 언더코팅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투명 언더코팅은 하부 면적 100%를 코팅할 수 있고요. 염화칼슘이 묻는 모든 곳에 코팅이 가능합니다. 전기장치에는 절연 코팅이 가능하고 철로 된 곳에는 방청 코팅이 가능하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 코팅나라 보증 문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코팅나라는 시공 후 10년 동안은 무조건 무상 시공됩니다. 주행 중 사고, 바닥 긁힘, 부품 교환 이런 것까지 모두 무상 시공됩니다. 이상 코팅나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팰리세이드 엔진룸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이것이 앞쪽 부분인데요. 앞쪽 플라스틱 부분에 코팅을 하게 되면 플라스틱 부분의 탈색을 방지할 수 있어서 항상 깔끔하죠. 여기는 휴즈박스 있는 부분인데요. 휴즈박스 어스 부분, 릴레이, 전선 모두 코팅을 하였습니다. 엔진 본체를 보겠습니다. 엔진 본체를 보면 이렇게 커넥터라든가 센서, 전자장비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고요. 호스도 있고 센서, 릴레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 커넥터 부분도 있고요. 엔진룸 코팅의 가장 장점은 엔진룸 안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정기적인 트러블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요즘차 본넷을 여는 순간 쉽게 말하면 가전제품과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전제품이 망가지는 가장 큰 이유는 습기나 먼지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상 코팅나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